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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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주세요. 저도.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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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어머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어? 아이고, 기분 좋아. 오, 오, 일어나려고, 일어나려고. 오, 이, 안 돼. <laughs> 응. 우와, 우와. 어, 말해주세요. 은호야, 왜 마? 우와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엄마, 엄마 가져가야지. 야, 엄마 커피. 엄마, 엄마 커피. 엄마 거? <laughs> 떼글떼글. 떼글떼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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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뒤집어. 우와. 반대로 해봐. 이렇게. 청소 안 해? 청소하기 싫어? 아니야. 청소할 거야. 오늘 청소하세요. 깨끗이 닦아요. <laughs> 은우야, 엄마도 방 안 닦는데 은호가. 은호가 닦네. 응. 양. 청소하고 공부도 하고. 아이고, 왜 자꾸 엄마 옆으로 와요? 아이 깨끗해. 아이 깨끗해. 안 했어. 다 했어? 다 했어요. 잘했어요. 하나 잘했어요. <laughs> 은호야, 이제, 이제 됐어. 그만해. 깨끗하다. 뭘 닦아. 이제 그만해. 왜 이러고 있어요? 으! 왜 이렇게 박스에 들어가고 왜 이렇게 좋아하지? 으! 어찌까? 어떡해? 뜯어졌네. 어? 은호야 뜯어졌어. 어떡해. 은호 찢어졌네. 이제 못 들어가겠네. 응? 은호 어딨지? 은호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응? 정은 어딨지? 정말. 어? 정은 어딨지? 아!
이놈이, 이놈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, 조심. 오늘 조심, 조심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, 조심. 오늘 꺼내지 말고. 조심. 엄마 손 잡아주세요. 아니야. 엄마 손 잡아. 옆에 잡을 거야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내려왔어. 응. 박수! <laughs> 은우야, 박수 했어? 예. 됐어. 응, 은우, 손가락, 아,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은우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<laughs> 어디 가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어디 가? 어디 가세요? 갈 데가 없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바라야. 아야지. 하면 안 되지? 오, 어, 저도. 뭐야, 졸려? 코 할까? 코 할까? 코, 코 하러 가자. 응, 가자, 가자, 가자. 코 하러 가자. 어이구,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침대 갔어, 침대 갔어. 침대, 오늘 윤호 이불 어딨지? 여기 있네. 코 하자.